네, 이번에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당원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언제부터 왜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게 되었는지 전화 연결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오늘의 주인공도 기대됩니다. 지금 기다리고 계신 것 같은데 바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구신지, 어디에 계신 누구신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 갑 지역구에 살고 있는 이재명 후보의 오랜 찐팬 28살 청년당원 김정훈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오랜 찐팬이라면 언제부터 팬이 되셨어요?
제가 횟수로는 2017년도 첫 출마 때부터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서요. 지금 한 8, 9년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벌써 8년째네요.
네네.
당원은 언제 가입했어요?
당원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입은 하고 싶었는데 연령이 안 돼가지고 군 제대 후에 21년쯤 당원 가입을 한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민주당원으로서 또 여러 활동도 해오셨다고 들었어요.
제가 이제 직장이랑 병행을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 행사는 자주 가지 못했지만 전국 청년위원회, 전국 대학생위원회 등 당에서 활동할 수 있는 모든 부분에서 좀 활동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네.
청년의 당사자로서 이제 청년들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 많이 노력을 했었습니다.
아, 수원시에서 하신 거죠?
아니, 아니요, 당에서요.
아, 당에서 하셨어요.
네네.
경기도당.
아니요, 그 중앙당, 네네.
중앙당에서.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 이재명 후보를 언제부터 좋아하게 됐어요?
아무래도 제가 수원에 살고 있다 보니까 성남은 옆 동네라서 2017년도에 성남시장 시절에 이제 무상교육에 좀 관심을 갖게 돼가지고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고요. 2018년 경기도지사 출마하셨을 때 동상이몽이라는 예능을 보면서 소탈하신 후보님의 모습을 좀 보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그때, 예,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주변의 평가들도 좀 많이 좋다고 얘기도 듣기도 했고, 정책에 관심과 흥미가 좀 많이 늘어나기도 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었고요. 지난 대선에서는 선거운동을 직접 뛰었었는데, 아쉽게 낙선하셔가지고, 오늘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오, 음. 그렇죠. 경기도 수원에 거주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 시절에 직접적으로 혜택 이렇게 받은 것도 있나요?
지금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극저신용대출, 기본소득, 면접수당 등등 이재명 후보님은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정책들을 좀 많이 이제 준비를 하셔서 제공을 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저도 이제 알바를 안 할 수는 없고 공부는 하고 싶은데 그런 상황이 몇 번 있었거든요. 그 부분에서 좀 혜택을 받았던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후보님 연설에서도 보시면은 나 같은 사람이 다시는 나오지 않게 하고 싶다. 내가 어렵게 컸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좀 어렵게 크지 않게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꼭 필요한 부분을 좀 긁어주시는 효자손 같은 후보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효자손 같은 후보님 좋습니다. 혹시 이재명 후보님과 직접 만나서 이야기 해본 적도 있나요?
올해 2월에 100분 토론회 후보님을 직접 뵈러 갔었는데요.
네.
100분 토론을 딱 듣고 있으면서 아, 이분을 대통령으로 모시지 않으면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짧은 대화를 할 수 있었는데요.
오, 네.
이제 같이 사진을 찍으면서 제가 구도가 안 나오니까 후보님이 저한테 주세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딱 하면서 웃으시면서 당원이라고 하시니까 좋아하시기도 하고 많은 정책을 이제 혜택을 받았다고 하니까 웃으시면서 돌아가시는 후보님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이렇게 소탈하신 후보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때 그래서 사진도 같이 찍으셨어요?
네네.
근데 지금 20대 남성분이시잖아요.
네네.
근데 20대 남성층에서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조금 낮은 게 사실인데 혹시 12.3 내란 이후에 친구들이나 20대 남성들의 어떤 태도나 반응이 좀 변화가 된 부분이 있나요?
아무래도 20대 남성들을 제 주변에서 찾아보면 와닿지 않으면 지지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갈라치기에 좀 예민한 편이 있어서 지난 대선 당시에도 이준석이라는 후보에 의해서 좀 그쪽으로 표가 많이 쏠렸던 게 있고요.
음.
문재인 대통령 당시에 이제 믿고 뽑아줬는데 와닿는 부분이 없었다는 그런 아쉬움 때문에 이렇게 좀 표가 많이 안 나왔었는데 12.3 내란 이후에는 오히려 저를 걱정하던 친구들이 네 말이 맞았다. 그래도 이제는 이재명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신 나라에서 살고 싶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듣게 된 것 같아서 이제 조금씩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듣게 되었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이것만은 꼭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정책 있을까요?
제 후보님을 보면은 역사 인물 중에 정조가 저도 생각이 나긴 하는데요. 이제 대통령이 되시면 사이다 그 성남시장의 이미지를 다시 회복을 하셔가지고 대한민국 국민이 자랑스러운 국민임을 이제 나타낼 수 있는 대통령이 돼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효능감을 좀 발휘하는 후보로서 세대가 통합되고 분열되어 있는 지금 몇 개월의 상처가 국민들에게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과 격없는 소통의 자리를 가지셔가지고 간단한 토크 콘서트 같은 거를 좀 자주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아, 토크 콘서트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여러 가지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 효자손 이재명, 사이다 이재명까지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는 이들에게 전하는 그래도 이재명이어야 한다라는 이유를 말씀드린다면 뭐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좀 많이 왜곡돼서 알고 있기도 하고 나하고 관련 없는 사람이고 정치인들은 다 거기서 거기라는 의견을 많이 얘기합니다. 하지만 시대정신이 내란을 통해서 이번 대선이 발의가 됐고 김문수는 그 내란 정부의 장관이었던 사람이고요. 이 사람에게 다시 정권을 맡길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 시원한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도구, 개인의 욕심보다 국민이 우선인 이재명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면 많은 그 성공의 공약 이행률 90% 후반대 공약 이행률을 볼 수 있다시피 이제 대통령으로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대통령으로 이번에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공약 이행률 95%. 네, 훌륭하죠.
네, 감사합니다. 김정훈 당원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이재명 후보의 대선 승리를 위해서 끝까지 함께 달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지은 위원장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